이 이야기는 병원에서 절대 먼저 꺼내지 않는 이야기입니다. 왜냐하면 이 진실이 밝혀지면 수십 년간 이어져 온 건강보조식품 시장의 판도가 완전히 뒤집힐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매일 저녁 내일의 건강을 위해 챙겨 드시던 그 작고 고소한 견과류가 사실은 여러분의 소중한 생명을 밤새도록 은밀하게 위협하는 침묵의 저격수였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저는 과장을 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삼십 년 동안 수많은 노인 환자들의 생사를 목격하며 제가 가슴 아프게 깨달은 가장 위험한 진실을 지금부터 폭로할 것입니다. 잠시 후 이 영상을 끝까지 보셔야 하는 이유가 나옵니다. 놓치지 마십시오. 안녕하세요. 노인 심혈관 질환을 삼십 년간 연구해온 전문가 이태석입니다. 제가 이 콘텐츠를 만드는 이유는 단 한 명의 환자라도 더 뇌졸중과 심장마비의 공포에서 구하고 싶다는 간절한 진심 때문입니다. 저는 병원에서 기계적으로 처방하는 혈압약만으로는 해결할 수 없는 생활 속 아주 작은 습관의 치명적인 오류를 너무나도 많이 보았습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이 수십 년간 몰랐던 음식의 섭취 타이밍이라는 핵심 비밀을 알게 되어 밤새 편안하게 숙면을 취하며 다음날 아침 활력 넘치는 긍정적 변화를 경험하게 될 겁니다. 본격적인 이야기 시작 전에 이 영상을 어디서 시청하고 계신가요? 댓글로 시청 중이라고 남겨주세요. 그리고 이 채널을 구독하시면 앞으로 병원에서는 들을 수 없는 여러분의 건강과 생명을 지키는 가장 깊은 건강 정보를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심장이 밤에도 쉬지 않고 뛴다는 사실은 모두 알고 계시죠? 그런데 말입니다. 여러분의 심장이 가장 약해지고 혈관이 가장 위험에 노출되는 시간이 언제인지 아십니까? 바로 모두가 깊은 잠에 빠져 있는 새벽 세 시부터 여섯 시 사이입니다. 대한심장학회 자료를 보면 뇌졸중 환자 십 명 중 무려 세 명이 잠자는 동안 발병한다고 경고합니다. 이 시간대는 우리 몸의 혈압이 가장 크게 요동치며 수분과 염분의 균형이 깨지기 쉬운 골든타임이자 데드타임입니다. 그런데 잠깐만요. 새벽 세 시에 터지는 그 위험이 바로 저녁 일곱 시나 여덟 시에 여러분이 드신 그 건강한 음식 때문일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십니까?
우리 몸은 오십 세가 넘으면 이십 대처럼 기민하게 움직이지 않습니다. 젊었을 때는 밤늦게 치킨을 먹어도 다음날 멀쩡했지만 이제는 밤이 되면 위장과 혈관의 소화 기능이 현저히 느려집니다. 마치 고속도로를 달리던 자동차가 갓길에 멈추는 것과 같습니다. 이 시점에 지방과 염분이 가득한 견과류를 드시면 어떻게 될까요? 느려진 위는 지방을 제대로 분해하지 못하고 그 지방은 소화되지 않은 채 혈액 속으로 스며들어 혈액을 끈적한 죽처럼 만듭니다. 이 끈적해진 혈액이 새벽 세 시 혈압이 급변하는 시간대에 좁아진 혈관을 지나려 할 때 작은 혈전 하나가 혈관을 완전히 틀어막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침묵 속에서 맞이하는 뇌졸중의 가장 흔한 시나리오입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바로 중요한 내용 나옵니다. 저는 인천에 거주하시던 육십팔 세 김영수님을 평생 잊지 못합니다. 김영수님은 동년배들 사이에서 건강 박사로 불릴 만큼 관리에 철저하신 분이었습니다. 하루도 거르지 않고 만보씩 걸었고 아침 식단은 늘 현미밥과 나물 위주였습니다. 하지만 단 하나의 예외가 있었습니다. 바로 꿀잠을 위한 야식이었습니다. 김영수님은 저녁 식사 후 일곱 시 삼십 분쯤 티비 드라마를 보면서 말린 과일 한 접시와 호두 아몬드 몇 차를 반드시 드셨습니다. 잠자기 전에 조금 먹으면 속도 편하고 특히 호두는 뇌에도 좋다지 않나? 의사들도 권장하는 슈퍼푸드 아닌가? 이것이 김영수님의 굳건한 믿음이었습니다. 어느 날 밤 새벽 네 시 십오 분이었습니다. 김영수님은 갑자기 가슴이 쿵쾅거리는 소리에 잠에서 깼습니다. 식은땀이 비오듯 흘렀고 온몸의 근육이 경직되며 입이 마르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는 불안한 마음에 급하게 화장실로 향하려 했고 그 순간 번개처럼 어지러움이 온 시야를 뒤덮으며 균형을 잃고 화장실 문턱에 쓰러지셨습니다. 털썩하는 둔탁한 소리가 온 집안에 울려 퍼졌습니다. 다행히 아내분이 그 소리를 듣고 제때 발견하여 일일구를 부르셨습니다. 응급실에서 저와 마주한 김영수님의 얼굴은 공포와 수치심으로 붉게 물들어 있었습니다. 코끝을 찌르는 병원 특유의 소독약 냄새 속에서 그는 저에게 흐느끼듯 말했습니다. 박사님, 저는 평생 건강하게 살려고 노력했습니다. 제가 대체 뭘 잘못한 걸까요? 제 몸이 저를 배신한 것 같습니다. 검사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저녁 식사 후 밤사이 측정한 혈중 중성지방 수치가 안전한 수준의 무려 이 점 오 배로 치솟아 있었습니다. 소화되지 않은 지방이 혈액 속에서 끈적한 기름방울처럼 떠다니고 있었던 겁니다. 마치 맑은 물이 진흙탕물로 변한 것과 같았습니다. 이 중성지방이 새벽 시간대 혈압 변동과 합쳐져 작은 혈전, 피떡을 만들고 이것이 뇌혈관의 아주 작은 틈을 막아버린 전형적인 허혈성 뇌졸중 초기 단계였습니다. 저는 김영수님께 단호하게 말씀드렸습니다. 영수님,
몸이 배신한 것이 아닙니다. 음식이 배신한 것도 아닙니다. 다만 여러분이 그 음식을 먹는 시간을 배신한 것입니다. 김영수님은 그날 이후 저녁 일곱 시 이후에는 오직 물만 마시는 습관을 들이셨고 삼 개월 후 중성지방 수치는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는 저에게 이제야 두 다리 뻗고 편안하게 잘 수 있습니다. 밤이 더 이상 두렵지 않습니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보십시오. 문제는 음식이 아니라 시간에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지금 댓글에 남겨보세요. 저라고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제가 사십 대 후반이었을 때 한창 연구에 몰두하느라 불규칙한 생활을 할 때였습니다. 밤 열한 시에 퇴근하여 허기가 몰려오면 그래도 건강한 걸 먹어야지 하면서 견과류 믹스와 우유 한 잔을 먹고 잠들곤 했습니다. 어느 날 새벽 두 시, 갑자기 심장이 가슴을 뚫고 나올 듯 빠르게 뛰기 시작했습니다. 두근, 두근, 두근. 그 소리가 귓가에 너무나 생생하게 들려왔습니다. 온몸은 땀으로 흠뻑 젖었고 잠이 완전히 달아나 버렸습니다. 마치 벼랑 끝에 서 있는 듯한 극도의 불안감이 몰려왔습니다. 처음에는 스트레스 때문인가 했지만 나중에 알게 되었습니다. 밤늦게 섭취한 고지방 견과류가 혈액을 끈적하게 만들었고 심장은 이 끈적한 혈액을 전신으로 밀어내기 위해 비상 모드로 작동하면서 부정맥 증상을 일으킨 것입니다. 저는 그 충격적인 경험 이후 모든 환자분께 밤 일곱 시 이후 금식을 최우선으로 강조하고 있습니다. 저도 같은 경험을 했습니다. 제 몸이 직접 저에게 경고 신호를 보낸 것이죠. 믿으십시오. 이 경고는 여러분에게도 해당될 수 있습니다. 다음 내용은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피칸은 고소하고 부드러운 맛으로 특히 타르트나 디저트에 자주 사용됩니다. 많은 노인분들이 이를 고급 간식으로 여기고 저녁 식사 후 차와 함께 소량 드시곤 합니다. 하지만 피칸은 생각보다 상당량의 포화지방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포화지방은 낮 동안에는 몸이 에너지로 활발하게 태워버립니다. 마치 벽난로에 장작을 넣는 것과 같습니다. 그런데 밤에는 신진대사가 최저 속도로 떨어집니다. 이때 포화지방이 들어오면 몸은 이것을 처리하지 못하고 혈액 속에 그대로 축적합니다. 상상해 보십시오. 마치 기름기가 잔뜩 낀 진흙이 혈관을 흐르는 것과 같습니다. 이 끈적한 지방은 혈액순환을 방해하고 혈관벽에 달라붙어 염증을 일으킵니다. 광주에 거주하는 육십이 세 박재호님처럼 저녁마다 호두 타르트를 드시던 분이 갑자기 쓰러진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었습니다. 혈전은 조용히 찾아옵니다. 낮에 드십시오. 아침에 드시는 피칸은 훌륭한 에너지원이 됩니다. 하지만 밤에는 단 한 알도 위험할 수 있습니다.
잣은 작고 고소하며 송이버섯과 함께 먹으면 그 향이 일품인 견과류입니다. 불포화 지방이 풍부하여 심혈관 건강에 좋다고 널리 알려져 있죠. 그런데 잠깐만요. 잣에 주로 들어있는 지방산은 오메가식스입니다. 오메가쓰리가 고등어나 연어처럼 혈관을 청소하는 소방수라면 오메가식스는 염증 반응에 관여하는 경찰과 같습니다. 이 두 지방산은 균형을 이룰 때만 건강에 유익합니다. 하지만 현대인의 식단은 오메가식스를 과도하게 섭취하고 오메가쓰리는 부족합니다. 특히 잣과 같은 음식을 저녁 일곱 시 이후에 먹으면 우리 몸은 오메가식스를 과도하게 흡수하게 되고 혈관은 은밀한 염증 상태에 빠집니다. 마치 내부에서 타들어가는 듯한 느낌이죠. 이 염증은 당장 통증을 유발하지 않지만 장기적으로 혈관을 약화시켜 고혈압과 동맥경화의 위험을 두 배, 세 배로 증가시킵니다. 서울대학교의 이천이십일 년 연구도 이 비율이 불균형할 때 고혈압 위험이 최대 세 배까지 높아진다고 경고했습니다. 잣을 드시려면 오전 중에 드시고 반드시 고등어나 아마씨유 같은 오메가쓰리 공급원과 함께 균형을 맞추십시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바로 중요한 내용 나옵니다. 헤이즐넛은 고급 초콜릿의 풍미를 더해주는 견과류로 유명합니다. 심장 건강에 좋은 아르기닌이라는 아미노산이 다량 함유되어 있어 혈관을 확장시키고 혈액순환을 돕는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듣기에는 최고의 건강식품 같죠? 하지만 이 혈관 확장 효과가 밤에는 치명적인 독이 될 수 있습니다. 밤이 되면 우리 몸은 자연스럽게 혈압을 낮춰야 합니다. 마치 하루 동안 긴장했던 근육을 이완시키는 것처럼 말이죠. 그런데 이때 헤이즐넛을 먹으면 혈관이 이완을 넘어 과도하게 확장됩니다. 그 결과 혈액이 팔다리 등 하체에 몰리면서 순간적으로 뇌로 가는 혈액 공급이 부족해집니다. 울산에 거주하던 육십오 세 이경님이 따뜻한 우유와 헤이즐넛을 드시고 새벽에 심한 어지럼증과 함께 쓰러져 응급실로 실려간 사례가 바로 이것입니다. 진단명은 기립성 저혈압. 혈압이 갑자기 떨어져 발생하는 것입니다. 단 몇 초간의 뇌빈혈이 넘어짐을 유발하고 자칫하면 뇌진탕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헤이즐넛은 낮에 드십시오. 특히 혈압이 낮아지기 시작하는 저녁 일곱 시 이후에는 절대 피하셔야 합니다. 호두는 뇌의 모양을 닮았다 하여 기억력과 인지 건강에 좋다고 칭송받는 슈퍼푸드입니다. 특히 천연 오메가쓰리가 풍부하여 노인의 집중력 감퇴를 줄여준다는 연구 결과도 많습니다.
하지만 호두의 무게 중 육십 퍼센트 이상이 지방이라는 사실을 잊으시면 안 됩니다. 물론 좋은 지방입니다. 하지만 밤에는 위와 장의 소화 활동이 현저히 느려집니다. 호두처럼 지방 함량이 높은 음식을 밤늦게 먹으면 위는 밤새도록 이 딱딱한 지방을 소화시키기 위해 밤샘 작업을 합니다. 소화가 늦어지면 속쓰림, 소화불량을 유발할 뿐만 아니라 지방이 혈액 속으로 스며들어 혈중 지방을 증가시킵니다. 심장은 이 끈적한 혈액을 펌프질하기 위해 더 힘들게 뛰어야 하고 이로 인해 부정맥이나 은밀한 가슴 통증이 유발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밤새 뒤척이고 깊은 잠을 못 자는 이유가 바로 잠들기 직전에 그 호두 몇 알 때문일 수 있습니다. 호두는 아침 식사 때 오트밀이나 요구르트와 함께 섭취하여 하루를 시작하는 뇌 에너지로 활용하십시오. 피스타치오는 고소하고 짭짤한 맛 때문에 티비를 보면서 무심코 한 움큼씩 먹게 되는 매력적인 간식입니다. 그런데 잠깐만요. 시중에 판매되는 피스타치오의 대부분은 소금에 절여져 볶아진 것입니다. 그리고 이 염분, 나트륨이 밤에는 심혈관 건강에 잠재적인 위험을 초래합니다. 낮에는 우리가 땀을 흘리거나 소변을 보면서 여분의 나트륨을 쉽게 배출합니다. 하지만 밤에는 장기가 휴식하면서 이 배출 과정이 느려집니다. 저녁에 짠 피스타치오를 먹으면 몸은 혈액 내 나트륨 농도를 낮추기 위해 몸속에 물을 억지로 저장합니다. 그 결과 총 혈액량이 증가하고 마치 수압이 높아진 호스처럼 혈액이 더 높은 압력으로 순환하게 됩니다. 밤에는 혈압이 낮아져야 하는데 소금 때문에 혈압이 떨어지지 않고 오히려 높아지는 것입니다. 심장은 쉬어야 할 시간에 과부하가 걸립니다. 이는 고혈압, 당뇨병 같은 기저질환이 있는 분들에게는 한밤중 뇌졸중이나 뇌출혈을 유발할 수 있는 작은 불씨가 될 수 있습니다. 피스타치오를 드시려면 반드시 무염, 즉 소금 첨가가 없는 종류를 선택하시고 이른 오후에만 드십시오. 잠깐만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아몬드는 가장 대중적이고 건강에 좋다고 알려진 견과류입니다. 나쁜 콜레스테롤, 엘디엘을 낮추는 효과가 있어 많은 노인분들이 매일 챙겨 먹습니다. 그런데 시중에 파는 소금에 볶은 아몬드 한 줌에는 백팔십 밀리그램에 달하는 나트륨이 숨어 있습니다. 여러분이 점심이나 저녁 식사에서 이미 찌개나 국물로 짠 음식을 드셨다면 이 아몬드 한 줌은 여러분이 알지 못하는 사이에 하루 나트륨 허용치를 훌쩍 넘기게 만듭니다.
과도한 나트륨은 몸에 물을 저장시켜 혈액량을 증가시키고 심장이 피를 밀어내기 위해 더 강하게, 더 자주 수축하도록 만듭니다. 많은 환자분들이 밤에 아몬드를 먹고는 잠이 안 와요. 밤에 자주 깨요. 가슴이 두근거려요 라고 호소하셨습니다. 그 원인을 면밀히 추적한 결과 노화가 아니라 밤의 소금 섭취 과다 때문이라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아몬드의 훌륭한 영양분을 취하고 싶다면 무염 아몬드를 선택하고 아침에 요구르트나 오트밀에 섞어 드십시오. 이 작은 변화가 여러분의 밤잠과 심혈관 건강에 엄청나게 큰 차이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자고로 영양가 있어 보이는 한 줌의 트레일 믹스가 여러분의 숙면을 방해하고 심장을 불안하게 만드는 최악의 조합일 수 있다는 것을 상상해 보셨습니까? 트레일 믹스, 혼합 견과류는 편리함 때문에 노인분들이 매우 선호하는 간식입니다. 호두, 아몬드, 캐슈넛에 건포도나 말린 바나나 같은 말린 과일이 섞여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문제는 대부분의 상업용 제품이 더 맛있고 오래 보관하기 위해 설탕에 절이고 소금을 뿌리고 보존제를 첨가하여 가공된다는 점입니다. 설탕과 소금의 결합은 특히 밤에 오십 세 이상에게 파괴적인 반응을 일으킵니다. 설탕은 혈당을 급격히 올렸다가 잠자는 동안 다시 급락합니다. 이 혈당 롤러코스터를 겪는 몸은 비상상태에 돌입합니다. 심장박동이 빨라지고 이유 없는 땀이 나며 심지어 부정맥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소금은 위에서 설명했듯이 혈압을 낮추지 못하게 하여 심장이 밤새 일하게 만듭니다. 여기에 보존제나 첨가물은 혈관벽에 가벼운 염증을 유발하여 수면의 질을 최악으로 떨어뜨립니다. 이천이십이 년 서울의 한 대형 병원 연구에서는 밤 아홉 시 이후에 이런 가공된 견과류 간식을 먹는 습관이 있는 사람들은 부정맥 위험이 무려 일곱 배에서 여덟 배까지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가장 안전한 방법은 무엇일까요? 집에서 직접 만드십시오. 무염의 원물 견과류와 무설탕 건과일만을 섞어 밀폐 용기에 보관하는 것입니다. 이 작은 행동 하나가 여러분의 심혈관 건강과 숙면에 가장 큰 보험이 될 것입니다. 다음 내용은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견과류 말고도 우리 한국인에게 너무나도 익숙하고 소중한 음식들이 밤에는 심장의 침묵의 적이 될 수 있습니다. 바로 소금이 매우 많이 들어간 음식들입니다. 김치, 된장찌개, 그리고 바삭하게 튀긴 짠 말린 생선이나 라면 같은 음식들 말이죠. 부산에 거주하시던 칠십일 세 최영철님은 저녁마다 어머니가 해주시던 방식 그대로 진한 된장찌개와 짠 말린 생선을 드셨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먹던 소울푸드라고 하시면서 말이죠. 하지만 어느 날 아침 그는 몸의 절반이 마비된 상태로 일어났습니다.
밤에 나트륨을 많이 섭취하면 몸은 혈액의 균형을 맞추기 위해 물을 저장하고 이로 인해 혈액량이 증가합니다. 그 결과 새벽 세 시에서 여섯 시 사이 심장이 쉬어야 할 때 혈압이 낮춰지지 못하고 고압으로 순환합니다. 최영철님은 저에게 눈물을 글썽이며 말했습니다. 평생 먹어온 음식이 저를 이렇게 해야 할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소금은 노인의 심혈관에 있어 가장 위험하고 교활한 적입니다. 저녁 식사 시에는 국물은 피하고 김치는 물에 헹궈 드시는 작은 실천만으로도 큰 변화를 만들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저녁에 단 음식을 먹으면 잠이 잘 온다고 착각하십니다. 달콤한 맛이 긴장을 풀어주는 것처럼 느껴지기 때문이죠. 하지만 설탕 과자, 아이스크림, 당이 높은 가공 요구르트와 같은 음식은 혈액으로 너무나 빠르게 흡수됩니다.
설탕이 혈액에 들어오면 인슐린 수치가 급격하게 치솟다가 잠자는 동안 다시 급락합니다. 이 혈당 롤러코스터를 겪는 몸은 비상상태에 돌입합니다. 심장박동이 빨라지고 이유 없는 땀이 나며 심지어 부정맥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저는 밤마다 심장이 불규칙하게 뛰어서 잠을 못 잔다는 육십 대 여성 환자를 상담한 적이 있습니다. 알고 보니 그분은 잠들기 직전 당이 가득한 바닐라 아이스크림을 한 컵씩 드시는 습관이 있었습니다. 아이스크림을 끊자마자 그녀의 심장박동은 거짓말처럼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 단 것이 당긴다면 낮에 드시고 밤에는 찐 단호박이나 바나나 반 개 같은 천천히 소화되는 자연의 단맛을 선택하십시오. 혹시 여러분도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지금 댓글에 남겨보세요. 튀긴 음식, 치킨, 감자튀김이나 햄 소세지 같은 가공육은 지방 함량이 높고 소화하기 매우 어렵습니다. 이 음식들을 저녁에 드시면 밤새도록 속이 더부룩하고 역류성 식도염 같은 고통을 겪기 쉽습니다. 여러분의 위는 밤새 신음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더 위험한 것은 소화되지 않은 여분의 지방이 간에서 혈중 중성지방으로 전환된다는 사실입니다. 중성지방 수치가 높아지면 심장에 부담을 주고 수면의 질을 떨어뜨릴 뿐만 아니라 장기적으로는 기억력과 혈관 탄력성에까지 악영향을 미칩니다. 오십 세 이후에는 저녁을 위와 심장 모두에게 가볍게 보내는 시간으로 만드십시오. 묽은 채소 스프나 찐 생선 또는 두부 한 모 같은 소화가 빠르고 단백질이 풍부한 음식이 가장 좋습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음식에 대해 이야기했지만 건강은 우리가 매일 어떻게 움직이느냐에도 달려 있습니다. 오십 세 이후에는 젊은 사람들처럼 고강도 운동을 따라하다가 무심코 관절을 악화시키고 혈압을 불규칙하게 만들며 심지어 운동 중 쓰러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저는 부산에 거주하던 육십칠 세 최민호님의 사례를 잊을 수 없습니다. 그는 인터넷에서 젊은이들이 플랭크를 하는 것을 보고 자신도 탄탄한 몸을 만들겠다며 굳게 결심하셨습니다. 구십 초 동안 플랭크를 꾸준히 버티셨지만 직후 너무 빨리 일어서다가 갑자기 심한 현기증을 느끼고 머리를 바닥에 부딪히며 넘어지셨습니다. 응급실 진단은 역시 기립성 저혈압이었습니다. 혈액이 뇌로 제대로 공급되지 않아 발생하는 증상입니다. 오십 세 이후에는 혈관의 탄력이 떨어지고 전정기관이 균형을 잃기 쉬워집니다. 급격히 몸을 굽히거나 펴는 동작, 깊은 스쿼트, 혹은 너무 오래 버티는 정적인 동작은 혈압과 심혈관에 갑작스러운 압력을 가할 수 있습니다. 젊은 사람들에게는 도전이지만 노인들에게는 과부하가 되어 저혈압이나 예상치 못한 낙상사고로 이어지기 쉽습니다. 낙상은 노인 사망률 이 위를 차지할 만큼 매우 위험합니다. 그렇다고 운동을 포기해야 할까요? 아닙니다. 오히려 운동은 필수입니다. 다만 올바른 방식으로 해야 합니다. 무릎 플랭크와 벽 기대 서기. 몇 분 동안 버티는 대신 무릎을 바닥에 대고 삼십 초만 플랭크를 하십시오. 훨씬 안전하게 복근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또 다른 방법은 벽에 등을 기대고 서서 천천히 다리를 들어 올리는 것입니다. 부드럽지만 혈액순환에 매우 효과적입니다. 현기증 걱정도 덜 수 있습니다. 의자 이용 척추 늘리기. 의자에 앉아 허리부터 몸을 천천히 숙여 척추를 늘리십시오. 목을 급격히 꺾지 않아도 되며 척추에 쌓인 압력을 해소하고 심혈관에 무리를 주지 않습니다. 저중량 아령 활용. 영 점 오 킬로그램에서 일 킬로그램 정도의 작은 아령을 들고 규칙적인 호흡에 맞춰 천천히 들어올렸다 내리십시오. 빠르게 할 필요도 무겁게 들 필요도 없습니다. 매일 꾸준히 반복하면 근육을 튼튼하게 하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여 정신까지 맑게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기억하십시오. 운동은 남과 비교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나의 몸을 안전하고 지속 가능하게 유지하기 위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십 세 이후에는 건강하게 살기 위해 더 많이 할 필요가 없습니다. 더 올바르게 하면 됩니다. 저녁 식사는 일곱 시 전에 하십시오. 식사에 넣는 소금의 양을 줄이십시오. 식사 후 가볍게 산책하여 몸이 더 잘 소화하도록 하십시오. 이 세 가지 작은 일만으로도 심혈관 질환과 뇌졸중 위험을 삼십 퍼센트 이상 줄일 수 있습니다. 오늘 당장 시작해 보십시오. 그리고 좋아요, 구독 눌러주셔야 앞으로 더 깊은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 이야기를 주변 분들과 공유하는 것을 주저하지 마십시오. 단 한 번의 공유, 단 한 번의 제안만으로도 잠자는 동안 뇌졸중으로부터 누군가를 구할 수 있을지 모릅니다.
마무리하기 전에 여러분과 함께 작은 일 하나를 하기를 바랍니다. 큰 변화를 만들 수 있는 일입니다. 영상 아래 댓글 안에 간단한 문장 하나만 남겨주십시오. 저는 오늘부터 저녁 식사를 바꿉니다. 제가 알기 위함이 아니라 바로 여러분 자신이 매일 건강이 가장 작은 선택에서 시작된다는 것을 상기하기 위함입니다. 그리고 이해하기 쉽고 실용적이며 전문적이지 않고 번거롭지 않은 생활 밀착형 조언을 계속 받고 싶다면 채널을 구독하고 알림을 켜주십시오. 여러분이 그렇게 할 때마다 저를 응원하는 것뿐만 아니라 자신에게 조용히 약속하는 것입니다. 나는 더 의식적으로, 더 주도적으로, 그리고 올바른 방식으로 자신을 사랑하며 살기를 선택합니다. 우리는 노화를 막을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의존하지 않고 병상에 누워있지 않는 굳건한 노년을 스스로 유지할 수는 있습니다. 귀한 시간을 내어 끝까지 경청하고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이야기에서는 질병을 피하는 것을 넘어 노인을 정신으로 그러나 약하지 않게 가족과 삶 속에서 매일을 즐기기 위한 건강한 삶의 여정을 계속 이어갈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 오늘 제가 나눈 모든 내용은 일반적인 건강 지식이며 개인적인 의학적 조언을 대체하지 않습니다. 기저질환이 있거나 치료를 받고 계시다면 식단이나 생활 습관을 변경하기 전에 반드시 주치의와 직접 상담하시기 바랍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다음 이야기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즐겁고 평안하며 행복하게 보내십시오.